참을 수가 없다, 참을 수가.
왜요?
내가 너무 귀여워서.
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멘트에서 나온 포켓몬스터 테라리움 컬렉션 10번째 컬렉션이 나와서 어제 구입을 했는데 오늘 바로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가 테라리움을 상당히 오래간만에 사봤는데 이번에 제가 참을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분 때문입니다. 이분의 존재를 보고 또 참을 수가 없었어요. 꼬리로 불을 붙여주고 있는 이 귀여운 모습 때문에. 예, 여러가지 포켓몬들 중에 이 1세대 포켓몬들 위주로 해서 귀여운 포켓몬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이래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박스만 봐도 상당히 흐뭇해지네요. 이 안에 이제 6개 중에 하나씩 랜덤으로 가지게 되지만 우리는 한 세트 한 박스를 샀기 때문에 6개가 다 들어있겠죠. 예, 일단 박스를 뜯어볼까요?
네.
예, 이렇게 6개가 들어있어요. 첫 번째 거는 뭐가 나올까요?
아이.
여기 원래 껌이 들어있어요. 껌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유통기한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첫 번째 나온 포켓몬은,
식스테일.
네, 첫 번째는 이렇게 식스테일이 나왔네요. 빗을 꼽아주고 그 다음에 의자 발판을 하나 꼽아주게 돼 있어요. 네, 이렇게 하고 식스테일을 위에다 올리면 되는데, 네, 이번 테라리움에는 또 이 바닥에 이 스탠드가 포함이 돼 있어 가지고 10번째라 그런가요?
여기다 올려놓는. 네.
예, 10번째라 좀 기념적으로 이렇게 넣어준 것 같아요. 식스테일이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배도 색칠이 잘 돼 있네요. 이렇게 귀여운 식스테일. 의자에 앉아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이런 모습 같아요. 이 빗은 왜 있는 거죠? 꼬리털을 이렇게 빗으려고 그러나? 두 번째 상자 열어보세요. 두 번째는 꼬부기.
꼬부기.
예, 꼬부기가 파도를 타고 이렇게 놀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. 파도 이 물 표현이 된 이런 스탠드가 또 있고요. 진짜 파도같이 색칠을 잘 해놨네요. 그 다음에 꼬부기. 꼬부기가 있는데 도색 상태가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요. 밑에 이게 칠이 잘 안 된 부분도 있고 한데, 예, 좀 아쉽네요. 그래도 이 부분이 눈에 이렇게 잘 띄는 부분은 아니니까, 예, 등 뒤에 이렇게 꼽아서 스탠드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열어볼까요?
네.
아니, 벌써 그분이 나왔나요?
네.
이 그분이 벌써 나왔습니다. 얼굴이 보이지 않는데
마지막에 나왔어야 되는.
이 뒤에 배경하고 파이리, 파이리, 얼굴이, 이게 뭐 또 칠해져 있어요. <laughs> 머리 위에.
귀여운 모습의 파이리. 그 다음 디그다가 있네요.
디그다.
디그다 <laughs> 너무 귀여운데요. 네. 그 다음에 이 불꽃 모닥불, 네, 모닥불이 있네요.
모닥불.
모닥불이 이건가 봐요. 디그다를 거기다가 놓고 그 다음 파이리를 여기 발판에 또 꽂아주면 요렇게, 예, 디그다를 위해서 파이리가 꼬리로 모닥불을 피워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네요. 아, 역시 파이리는 착하고, 예, 인성이 훌륭합니다.
착해요.
뒤에 저 뚜껑도 한번,
이거 배경에 있는 건 처음이네요, 지금.
네, 아, 스탠드에 넣어보겠습니다. 어떠냐? 따뜻하지? 하하하. 인자하신 파이리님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자, 이제 네 번째 한번 뜯어볼까요?
네.
자, 네 번째 뭐가 들어있을까요?
오!
아, 네 번째는
뭐가 많네요. 이상해씨.
이상해 씨가 물뿌리개를 들고 있네요.
네.
오, 또 이 뚜벅초가 들어있네요.
뚜벅초가. 와, 신기하다.
바닥에 울타리를 설치를 하고 뚜벅초를 이쪽에 꽂아주고,
뚜벅초 그렇게 꽂는 거 아니고 화분에.
아, 화분이에요? 아, 화분이 멈춰있네. 화분 위에 뚜벅초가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아, 화분 위에 뚜벅초가 <laughs> 이렇게 돼 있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상해 씨를 바닥에, 예.
이상해.
뚜벅초한테 물을 뿌려주고 있는, 이상해 씨. 근데 뚜벅초가 물을 먹는 거 맞나요? 물을 원래? 물고문 아니에요? 물고문?
에?
이상해 씨도 넣어봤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다섯 번째, 과연 뭐가 나올지. 다섯 번째 뮤츠, 아니 뮤츠랜다. 네, 다섯 번째 뮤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
귀여워요.
하늘을 나는 뮤의 모습이네요. 이건 바나나인가요?
아니요, 다리요.
아, 다리예요?
바나나라니요!
<laughs> 다리군요. 아, 구름에 달을, 그리고 이제 뮤를 꼽아주세요. 이렇게 뮤가 하늘을 날고 있는 밤하늘인가 봐요. 달이 떠 있는 거 보니까.
이 밤하늘 아래에 파이리가 불꽃을 비춰주고 있는.
<laughs> 자, 이제 스탠드에 한번 또 장착을 해볼게요.
네.
자, 이렇게 다섯 번째 뮤 살펴봤습니다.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네요. 마지막 여섯 번째 열어보겠습니다.
예.
보나마나, 예.
피카츄도.
<laughs> 이제 뭐 피카츄밖에 안 남았으니까, 예, 바로 보이네요. 이 노란 등이. 아, 이 피카츄하고 이 캐터피가 같이 들어있네요.
캐터피.
피카츄. 아, 이 피카츄가 이 뭐 뒷다리로 가려가지고 막 몸을 긁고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인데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캐터피. 아, 캐터피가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나와있네요. 도색도 예, 잘 돼 있고, 나무를 세워주시죠.
네.
나무 그루터기를. 예, 그 다음에 이제 캐터피를 올려야 되겠죠.
네.
그루터기 위에는. 아, 아니네, 피카츄네. 피카츄. 피카츄를 나무 그루터기 위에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이런 이미지네요. 캐터피. 어허.
네. 내가 왕이다 하는.
<laughs> 피카츄가요?
네.
<laughs> 스탠드에 올려보겠습니다. 뚜껑을 닫고. 자, 오늘 이렇게 리멘트에서 나온 포켓몬스터 테라리움 10탄 6종 소개해봤습니다. 납작씨는 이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?
저는 배경도 좋았어요.
파이리? 네?
배경이 좋아요.
아, 배경이 참 이뻤군요.
예.
아, 이 파이리의 모습이 상당히 이뻤군요.
예. 디그다도 약간 귀여운.
네.
디그다.
디그다도 귀엽고, 이 1세대 포켓몬들 이 피카츄, 파이리, 이상해씨, 꼬부기, 뮤도 1세대인가요?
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